시 게르가 된 사내. 2018년 몽골 자연피정 때 김성현 스테파노 신부님을 만나 뵙고 쓴 시입니다. 게르가 된 사내, 김혜경. 바람에 말장화를 신고 광야로 달려간 사내가 있다. 게르 속 초원이 된 사내가 있다. 한쪽 다리가 짧은 몽골 청년과 눈썹이 긴 말 한 마리와 가족이 되었다. 마지막 별이 잠들기 전, 겨울 바람이 불기 전. 몽골과 한 몸이 되려는 사내. 아득히 먼 곳에서 인스턴트 캔과 검은 비닐이 찾아오면 사내의 발자국은 유통기간이 없어지고 말발굽 소리는 분주해진다. 종이컵 하나 쓰임에도 나무가 환생해 종이컵이 된 이유도 묻고 또 묻는다. 홀로 서 있는 나무에게 인사를 한다. 어느덧 얼굴은 게르가 되어 동쪽 하늘에 창문을 내고 들판 가득 원탁을 들여놓는다.